이러한 등식을 만족시키는 함수에 대해서 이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라는 얘기죠. 자, 이럴 때는 독립변수를 하나의 문자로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이 독립변수 쪽을 하나의 함수 t라고 칭합니다. 자, 그러면 ft는 x는 2t 플러스 3이죠. 그래서 x 대신 2t 플러스 3을 집어넣고 정리하면 됩니다. 이 자리에 f의 역함수를 집어넣게 되면, 이 자리에 f의 역함수를 집어넣게 되면 x라는 결론에 이르러야 돼요. 따라서 이 독립변수에다가 f 역함수를 집어넣은 다음에 f 역함수에 관하여 정리를 하면 이러한 수식이 되죠. 이젠 질문을 봅니다. 이 질문을 보면 이 등식, 즉 이 함수의 역함수가 뭐냐는 얘기인데, 이 얘기는 독립변수에 무엇을 집어넣었을 때, 독립변수에 무엇을 집어넣었을 때 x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x에 들어가는 함수가 이 함수의 역함수입니다. 그런데 이 독립변수 쪽은 f 역함수라는 모양을 가져야 되죠. 따라서 hx에 관하여 정리를 할 겁니다. 3hx 빼기 2는 f 역함수. F 역함수는 여기서 구했죠. 이제 hx에 관하여 정리만 하면 됩니다. 이 보내주고 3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 이제 질문에서 보았던 a와 b가 결정이 됐습니다. a는 마이너스 30분의 1이고 b는 30분의 9. 그러면 결론은 30분의 8이 되니까 답은 4가 되겠죠. 자, 역함수를 구하는 일반적인 방법이니까 이 방식으로 하면 전혀 무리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이게 아마도 무엇일 것이냐? 유리함수의 대칭의 중심일 거예요. 유리함수의 대칭의 중심일 겁니다. 그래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준 다음에 함수 위에 있는 점과 그 다음에 대칭의 중심까지의 거리 길이가 최소일 때 두 점이 있다. 그러니 딱 이 문제 여기까지만 읽어봐도 얘는 대칭의 중심일 거라는 예상이 듭니다. 주어진 식을 표준화시켰더니 예상대로 대칭의 중심이 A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서 이제 유리함수까지 거리가 최소인 점이 뭐냐 이렇게 냈습니다. 이렇게 보일 때는 잘 보이지 않을 테니까, 자, 유리함수에서 중요한 건 대칭의 중심과 대칭축이죠. 그래서 대칭축을 잡습니다. 꼭 지나는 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즉 대칭축은 둘 중에 하나인데 함수와 만나는 것은 얘니까 x 플러스 2라는 대칭의 중심을 지나는 대칭축을 긋습니다. 그러면 대칭의 중심에서 가장 가까운 두 점은 이 두 점일 것이다. 자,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이지 않으니까 얘 기울기 1이니까 45도죠? X축과 평행한 직선에 대해서. 그러면 이 직선 모든 도형을 45도, 시계 방향으로 45도만큼 회전한다면, 자, 이제는 이제 대칭축 X축의 평행 얘가 될 것이고 얘네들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대칭축이 유리함수와 만날 때 바로 얘네가 P1, P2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대칭축과 유리함수의 교점을 구해야겠네요. 그래서 유리함수와 구했었던 대칭축을 연립을 합니다. 연립을 해줬더니 교점이 나왔다. 이 교점 중 왼쪽 오른쪽이죠. 그럼 교점의 x좌표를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교점과 교점 사이 x좌표 간격을 안다면 여기가 45도니까 이 길이는 이 길이의 루트 2배죠. 그러므로 오른쪽에서 왼쪽을 뺀 다음에 루트 2배를 하면 최단거리를 갖게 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새롭게 정의된 함수의 최대값에 대한 얘기인데요. 양수 a에 대해서 이 양수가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범위를 벗어나는지를 모릅니다. 최대값을 FA라고 하자. A에 따라서 최대값이 바뀌나 봅니다. 그렇게 결정되는 최대값 FA와 EA의 교점, 모든 A들을 합해라. 자, A가 양수란 조건만 있었고 여기서 이 A가 이 정의된 범위 내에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경우를 나눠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것이 질문입니다. 자, 만약에 A가 정의된 X 범위 안에 있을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 X가 A에 도달하기 전과 후가 있겠죠. 도달하기 전이라면 A가 더 클 테니까 A가 앞으로 나와야 되고, 그래서 A제곱 빼기 X제곱이 될 거예요. A가 되기 전까지는. 그런 다음에 X가 이제 A를 벗어난 다음부터는 X가 앞으로 나올 테니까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X 범위 중에서 이 값과 이 값 중에서 누가 더 큰지 모르죠. 그래서 만약에 이 값이 이것보다 컸다면 최대값은 A제곱이 될 겁니다. 최대값은. 그러면 이것은 최대값이 A제곱이 되게 하는 A의 범위예요. 자, 그 얘기는 A가 루트 2보다 크고 2 이하일 때에는 FA가 A제곱이라는 얘기고, 그럼 A가 루트 2보다 작을 경우, 아닌 경우니까, 얘의 아닌 경우니까 루트 2보다 작은 경우에는 당연히 4-a제곱이 더 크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결국 0에서 루트 2까지 0에서 루트 2까지는 4-a제곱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루트 2를 넘어간 다음부터는 a제곱을 그려주면 됩니다. 이 그림이 이제 이렇게 되나 봐요. 이 그래프랑 이 a가 만나는 거래요. 그러면 요 지점, 즉 0과 루트 2 사이에서는 4-a제곱과 2a 교점 구해보면 되시고, 그 다음에 제한 변역에서 a를 찾아야 되니까 그때 a는 이런 값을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 교점 구했더니 2구나. 그러면 그림이 2- a제곱이, a제곱이 아니라 뭐라고 써야 되나? 최대값이 a제곱인데 그 최대값이 a제곱이 되는데, 그림을 제가 좀 안 좋게 그렸네. 이렇게 그려지겠네. 이렇게 그려질 테니까 그래서 교점은 2에서 만들어지겠네요. 그래서 그림은 이렇게 이렇게니까 여기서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2 하나 나온다. 자, 이제 a가 2보다 크다면 범위 벗어나죠. 그리고 그럼 a가 x보다 무조건 큽니다. 그죠? X는 이런 범위인데 a는 2보다 크니까 그럼 a가 앞으로 나올 것이고 결국 함수는 a제곱 빼기 x제곱이 될 거예요. A제곱 빼기 x제곱이 될 것이고 제한 변역에서의 최대값은 그냥 x가 0에서죠. 그럼 최대값은 a제곱인데 2가 만나는 것이 2인데 범위를 벗어나니까 조건을 만족시키는 a는 없게 됩니다. 따라서 답은 얘와 얘의 두 개의 합이 되어야 합니다.